제품을 구매할 때나 맛집을 방문할 때 정보 수집을 어디서 어떻게 하시나요? 기존에는 인터넷 검색 사이트를 통하여 브랜드 및 제품 정보, 가격, 후기 등을 검색하였지만 최근에는 브랜드 및 제품을 움직이는 영상과 음성이 들어간 소개로 제품에 대한 정보를 더 세세하게 파악할 수 있는 유튜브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그 추세에 맞춰 이미 수많은 기업들은 유튜브 광고를 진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유튜브 광고는 제품에 대한 바로 구매는 어렵지만 브랜딩이나 각인시키기에 좋으며 구글 에이아이로 정교한 타겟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타겟층에 확실하게 브랜드 홍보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튜브의 기본적인 활동은 영상 제작, 업로드, 광고 진행 이렇게 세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에서 직접 영상 제작부터 채널 관리, 광고 집행까지 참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유튜브 광고 비용을 조금 지불하고 대행사를 이용할 경우 영상 장비 구매, 촬영, 편집, 유튜브 관리 운영 인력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며 유튜브 광고 비용 부담은 적어지고 광고 효율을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 대행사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과 이에 따른 피드백이 받을 수 있으며 즉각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기 때문에 이 유튜브 관리에 별도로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업무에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부터 업로드, 운영 관리까지 한 번 해결할 수 있는 곳. 또한 유튜브 채널 관리에 대한 진행 경험이 풍부하며 합리적인 유튜브 광고 비용으로 집행이 가능한 유튜브 채널 관리 대행회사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중 드림인사이트는 광고주님께 딱 맞는 영상 시놉시스 작성부터 촬영 및 편집하여 제작하고 채널 관리에 필요한 로고와 아트 이미지, 썸네일 제작하여 유튜브 채널 세팅 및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 업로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영상을 활용하여 바이럴 및 광고를 진행하여 이슈화시키고 있습니다. 나아가 드림인사이트에 유튜브 채널 관리를 맡길 경우 채널 개설과 세팅을 서비스로 진행하고 있으며 부정 댓글, 악성 댓글 관리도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위성 채널을 통해 영상이 보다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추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혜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튜브 에스이오도 진행하고 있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데요. 유튜브 광고 대행 아직도 망설이신다고요? 또는 유튜브 광고 비용 비싸게 진행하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부담 없는 유튜브 광고 비용 물론이고 확실한 광고 효과를 볼 수 있는 드림인사이트를 통해 유튜브 채널 관리 시작해보세요. 일단 유튜브 광고 비용 무료 상담이라도 받아보세요.